저는 아버지가 미장일을 하셔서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 따라 미장일을 시작했습니다. 어릴 땐 용돈벌이나 하려고 따라 다녔었고 크면 다른 일을 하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사회에 나와보니 편해 보이기만 했던 일들이 만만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지금 하고 있는 바닥미장이라는 직업이 몸은 힘들지만 장점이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물론 어렸을 때부터 해온 일이라 익숙한 것도 있지만 바닥미장만의 장점들이 저에게 딱 맞게 느껴졌습니다. 장점 중 하나는 일이 비교적 빨리 끝난다는 것입니다. 겨울철에는 철야를 할 때도 있지만 여름에는 시멘트가 빨리 굳어 빠르면 1시, 늦으면 3시에는 퇴근이 가능합니다. 퇴근 후 자유시간을 갖는 것이 매력적이었습니다. 또 다른 장점으로는 수입입니다. 일한 만큼 버는 것이 좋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몸쓰는 일인 만큼 힘든 날도 많지만 일한 만큼 돈을 벌 수 있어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장점을 찾아보자면 다른 사람과 일하지 않고 혼자서 작업하는 것이 저에겐 큰 메리트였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면 사람 간의 스트레스가 가장 힘들다고 생각되는데 바닥미장은 혼자만의 작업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소한 스트레스에서는 조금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닥미장을 하며 결혼도 하고 애도 둘이나 낳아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었습니다. 몸은 힘들고 지칠 때가 있지만 이 직업 덕분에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다는 사실이 가장 만족스럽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 청년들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감히 생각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다양한 직업이 있고 힘들어 보이는 직업이라도 장점이 있고 각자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하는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직업에 도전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일하는 모든 직장인 분들을 응원합니다. 저는 이제 이 일을 한 지 10년 정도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일할 생각입니다.